네, 이거는 김 사장님 인증. 손가락으로 눌러줘야 돼.
뭐고?
바른 말.
맛있는 채널 제이지 촬영 중인데 잠시만요.
제이케이 어딨어? 제이케이.
지금 제이케이가 없어져가지고 <laughs> 촬영하다가 없어졌어요. 설치해가지고. 네, 여러분 지금은 저희가 지금 촬영 중에 제이케이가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 지금 차에도 없고.
네, 여러분. 아, 저희가 이렇게 다시 아, 모이게 된데 괜찮아, 괜찮아. 다시 모이게 된 데는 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경에 저희가 이제 방송됐던 우리 팀브라더스와의 어떤 술터뷰에서 왜 당최 제이케이님이 없어져 버렸느냐. 지금 그 제이케이가 개 만취를 해가지고 입으로 뒤로 그냥 똥을 싸고 토를 하고.
꼬부기 꼬부기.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똥은 안 쌌어요. 네.
아, 쌌어.
아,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죄송함을 무릅쓰고 네, 다시 뭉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네. 아, 근데 저희가 나오는 게 죄송한 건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가 다시 모였습니다, 여러분!
Yes, sir!
자, 그래서 제일 회
상남자!
대회! 어, 예, 어.
아, 안 돼!
자, 그럼 우리 팀부랑 같이 오늘 이 상남자 경연대회를 예?
보이진 않죠? 제가 왜냐면 지금 뒤에 색깔이랑 제 옷 색깔이랑 비슷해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벗으면 뭐 끝장납니다.
음, 이거 어, 이거 그거 그거 있잖아.
네.
그거 색 빼가지고 넣는 거 있잖아. 어, 여기다 귀여운 고양이 같은 거 좀 넣어주세요.
아, 저, 아, 여러분 혹시 이거 되세요?
<laughs>
저 이거 갑바 움직이는 거 되는데.
야, 아 기분 나쁘게 하네.
아, 아 보여주세요. 아.
상의 탈의 해도 되나요?
이렇게 돼요, 저. 이렇게 왼쪽.
아니 움직이죠? 보, 보이세요, 여러분?
아니, 부분은 되는데 가운데 부분만.
어. 아니 돼요. 잠시만.
아니, 아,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오늘 상남자인지
네.
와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얼마나 상남자세요?
저는 일단은 음, 굉장히 마른 체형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싸우면서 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음. 아.
싸우지 않으니까 질 일도 없죠.
그쵸. 평화주의자 또 유엔, 유엔이거든요, 별명이.
아, 아. 아.
죄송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골격근량 사십이 킬로그램. 네.
어.
네, 어쩌라는 거죠?
근데 뭐,
아,
죄송한데.
어.
죄송합니다.
그 초등학교 때부터 화장실 가잖아, 너.
네. 네.
나는 주머니에 손을 넣고 썼어. 어.
아, 아, 그 성형수술 안 해서 그래.
아니지, 아니지.
그거 못 배운 거 아니에요? 주머니에 손 넣고 싸는 거.
아니, 아니. 딱 하고, 딱!
네.
딱! 어, 딱! 끝나.
와.
자, 그러면은, 자, 본격적으로 상남자 경연대회 시작해보겠습니다! 빠세이!
이 방송이 올라가는 다음에 올라간 영상에 저희가 제시해드리는 의상을 입고 촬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아.
저희 김 사장님이 초창기에 끝맛이 하트 찌찌를 붙이고 오신
아.
네. 아, 저 그래도 상체 근육이 탄탄합니다. 너무 더럽죠?
아, 그거 혹시 정지 먹었나요? 그 영상 아직 안 먹었어요?
네.
거기에 치마가 추가될 거예요.
어, 빡센데?
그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끼 살기로 해야 되겠네요, 진짜. 오늘 진짜 뭐 잘못했다 진짜 죽방 날라가겠네요, 진짜.
아니, 진짜로?
어, 언제쯤 여기랑 연을 끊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매일 밤.
나 아까 그 옷 얘기 듣고 그때 이젠 진짜 끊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
네. 아. 개별 작은 게임들은 승자는 그냥 소주, 패자는 벌주.
예. 네.
Let's get it!
끊기싱!
어, 이거 파예요, 뭐예요?
부추입니다.
아,
남자의 상징!
부추!
아, 아, 아.
부추나무 사랑 걸렸네.
아, 부추.
<laughs> 부추. 아, 부추가 나무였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
예, 예,
남자의 상징. 원래 부추 먹으면 피가 맑아지고.
네. 아, 잠깐만요.
아, 예.
지금 너무 막 피 끊는 거 부추기지 마세요.
네.
부추, 부추기지 마세요.
아, 부추 먹고 부추기지 마라.
안 내면 진다
네.
아.
가위바위보!
빵!
자!
자.
이게 가위바위보를 잘하는 쌍남자다.
아.
이 새끼야.
바른 말.
쌍남자가 가능.
아, 죄송합니다.
가위바위보!
뭐, 자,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저 지금 전데요, 제가 이걸로.
<laughs>
제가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파이팅 해봅시다. 네.
어, 그것도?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요.
어.
아, 이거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 저는 형님한테 양보해야죠.
이거 잘 익었어. 되게 잘 익었어.
아니.
아.
알콜.
땅!
어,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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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빨리 먼저 드신 분이 벨 치셔야 돼요.
벨 반칙이에요, 대표님. 꼴찌 거예요.
벨 빨리 벨, 벨 빨리 갖다 놓으세요.
빨리 갖다 놓으세요.
예.
음.
음, 땡.
일 등.
내가 아까 그 나시를 보고 생각을 바꿨어.
이거 노인정, 노인정.
이 바람을 못 불어요, 내가!
네, 이거는 <laughs> 김 사장님 인증. 손가락으로 눌러줘야 돼.
네. 휘파람 못 불으면은 로이킴 씨한테 전화하세요.
로이킴 씨한테 왜?
제이케이 일 등 삼십 점, 김사장 이 등 십 점, 범인이 빵점이라 손가락
네! 자, 가자!
예.
못 보여.
아.
아,
여기서 더 장에 도움이 되게 벌주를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벌주 벌
어, 어, 씨.
아.
아니 꼴찌만 벌주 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이 등까지도 마셔야 돼요. 일 등만.
아, 나 이거 안 좋은 기억 있는 거야.
아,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자. 아니, 이 회사 되게 쓰레기인 게 일 등도 소주 줘.
바로 갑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게임은 바로 뭡니까? 살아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팔힘이 아니라 원래 다리힘이었잖아.
저 의상을
제이케이님 중국에서 마사지 받다가 골반 박살난 그 얘기 하고 싶은데 나는.
제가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중국 수기 마사지라는 걸 받았는데 거기서 이제 마사지 하시는 분이 핸드폰을 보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뽑다가 진짜 골반이 뽑혔어요.
어. 예. 아. 아. 골반이 없어요 지금?
있긴 한데 어제 찾았어요.
예. 아, 자, 자.
택배로 와갖고 디에이치엘이 빠르더라.
아. 아하.
알콜.
자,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차피.
자, 그럼 제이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대결에 임하기에 앞서서, 예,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팔씨름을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
네. 아.
예.
오, 오, 잠깐만. 오,
오, 이거, 오, 다 벗네요, 지금. 저도, 어,
오, 근데,
자, 오케이, 하고 가겠습니다.
어, 어, 나쁘지 않죠.
오, 김 사장님 진짜,
예, 예.
오,
이 어깨에서부터
오, 여기 약간
진짜 운동하셨어,
넘어지는, 예,
오,
운동하셨어.
예, 예.
유독 오른쪽이 좀 큰 거 보니까 또 밤에 또 바쁘게 또 운동을 많이 하셨나 봐요.
네.
페이팔 말고.
아, 펜, 예.
아, 진짜 왜 이렇게 지기 싫냐?
준비 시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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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있어. 몸으로 누르는 거 없고. 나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아니, 아, 잠시만요.
아, 아,
죄송한데
어, 잠깐.
어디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잠깐만.
근육 어디서 사신 거예요? 죄송한데 이거 샀네 어디? 요번에 중국을 이거 사러 갔다 오신 건가?
기사님, 제가 느끼신다고 했더니
도매시장에서.
예.
자, 힘 빼시고.
네, 다시 재경기.
자, 대경기 힘 빼시고.
아, 힘 힘.
자, 하나, 둘, 셋. 자, 자, 죄송합니다.
프리덤!
끝났어요.
안 났어요.
죄송합니다.
농담이죠?
자,
죄송합니다. 장난이 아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경기가 아닙니다. 제이케이 대 범, 범 대 제이케이. 네.
그런 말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Don't judge the book by its cover. 책을 겉표지를 판단하지 말라.
아.
네, 그런 말 그냥 좋아한다고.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아.
피가 안 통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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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대 제이케이, 제이케이 대 범. 자, 시작합니다. 족밥 let's get it.
아! 내가 이 세상을 지배한다.
부스더사. 잠깐, 잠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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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뭐 빼요.
아, 괜히 이 새끼 잡아서 힘만 다 빠졌어.
좋았어.
아, 진짜.
그러니까 범 대 제이케이, Let's get it.
아, 제가 이기겠네요.
아,
어, 이게, 이게,
어, 아니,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났어요, 났어요, 났어요.
아, 다 왔어요?
아, 근데 어, 이 테이블 움직이면 안 돼요.
Did you see? 그럼 제이케이 아, 제이케이 이 등, 범님이 일 등.
이 등이죠, 저는.
꼴등!
네, 진짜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는 점수 제가 일 등이긴 해요.
맞아요.
어.
네.
네.
수, 수, 후. 네. 뭐죠? 세 번째 맞아인가요?
네. 네.
비비치기!
비피, 비피, 비피가 뭐죠?
비?
포인트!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제가 먼저 범을 콕 집겠습니다.
네, 의미 없어 어차피. 아.
왜냐면은 김 사장님은 의외로 이게 여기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어쨌든 김 사장님 뽑고, 네. 한 번입니다.
아.
어, 엄마 나 이렇게 돈 벌어.
아. 자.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선 출발!
야, 이거 쉽지가 않은데?
아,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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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자, 어,
잠깐 비대칭 여기긴 한데
잠깐만. 아니, 젖꼭지가 어디 갔어? 한 마디 반 정도.
한마디 반.
한 마디 반. 어, 여기는 여기는 좀 두 마디 이상 차이가 나네요.
얘는 거의 뭐, 아씨,
아, 느낌 좋다.
어, 예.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단단해지세요?
좋다.
아씨,
<laughs> 이게 한 마디 차이 났고 여긴 두 마디 차이 났고요.
십 점. 그러면 여기에는 제가 칠 점. 한 마디면 칠 점, 삼 점 하겠습니다.
아, 칠. 아, 이제부터 한 마디면 칠 점.
두 마디니까 사 점.
사 점. 네, 삼 점씩 하자.
아, 네, 십일 점.
십일 점. 어. 네.
시작!
어?
하나, 둘, 셋, 넷.
뭐 하는 거야, 저거?
여기서 웃기시려고. 다섯. 자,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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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어, 어, 어. 야, 이거 실패 아닌가요? 네.
근데 피디님 좀 조심하세요.
자, 그럼 총점 육십 점이고, 너가.
밤길, 밤길 조심하세요. 누가 때리면 그냥 저예요. 바로 저는 저예요. 무조건 저예요. 때리면 저예요. 무조건 저예요.